네가 뭔데 손흥민을 분석하냐? 너가 그 자리에 한 번이라도 갈 수 있다고 생각하냐? 라고 하셨는데 어, 저는 문도그라고 하고요. 자, 오늘도 손흥민 선수 한번 분석하러 가보도록 할게요. Let's get it! 제가 처음으로 분석한 경기도 로치데일이랑 하는 경기였는데 오늘 손흥민 선수가 똑같이 왼쪽 윙으로 출발합니다. 아, 네, 가운데서 잡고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이런 움직임 아주 좋아요. 하지만 아, 연계 플레이 아쉬웠죠. 이거 보세요. 손흥민 선수가 여기서 공을 잡았을 때 인사이드 윙어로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래서 방금 고개를 봐서 선수가 오는 걸 보고 퍼스트 터치를 굉장히 잘 해놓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패스를 주는 것보다 본인의 장점, 스피드를 이용해서 그대로 들고 들어가는 것까지 좋았는데 여기서 아쉽게도 세밀한 부분에서 아쉬운 부분을 보여주는 거 볼 수 있죠. 아, 움직임 좋았고요. 슛! 아, 골이에요! 아, 나이스 골! 아, 손흥민 선수 하면 보세요. 이렇게 단순한 움직임을 해주고 단순하게 플레이를 해주니까 바로 굉장히 멋있는 플레이를 보여주는 손흥민 선수인데요. 보세요. 여기서 손흥민 선수가 공을 받기 전에 움직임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 건데 현재 레프트 윙어지만 이 안으로 들어와 있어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안으로 들어와 있는 거 보일 수 있는데 가만히 서 있는 게 아니잖아요. 제가 말한 것처럼 이런 식으로 뒷공간을 파주고 그 볼을 트리피어가 정확히 봐서 공간을 봐주죠. 그래서 여기서도 본인이 갔을 때 머뭇머뭇 거리기보다는 한번 재주고 나서 바로 사이드로 쳐줘서 슈팅까지 가져가는, 손흥민의 장점은 스피드와 슈팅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더욱더 이런 장면을 많이 만들어야 됩니다. Off the ball도 좋았고 슈팅도 좋았고 아주 좋아요. 와, 그놈의 브이에이알 진짜 미쳐버리겠네. 라멜라 골 뺏겼죠. 손흥민 선수 안까지 들어왔습니다. 어, 연계 좋았고요. 접어줬고 슛! 어, 좋아요. 이런 단순한 플레이 아주 좋아요, 손흥민. 아, 여기서 방금 같은 경우에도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 뭐냐면요. 여기서 루카스가 공을 받으러 나옵니다. 루카스가 공을 받으러 왔고 여기서 손흥민이 공을 받으면서 퍼스트터치로 공을 들고 들어가는데 사실상 여기서 손흥민이 이렇게 들고 들어갈 때 솔직히 움직임 자체가 아쉬웠어요. 뭐 로렌테한테 주기도 애매했고 뭐 라멜라한테 주기도 애매했고 루카스한테도 주기도 애매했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손흥민이 직접 플레이한 거에 있어서는 뭐 별 문제가 없습니다. 여기서 뺏긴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어, 퍼스트터치 좋았고요. 이제 연계해줘야 돼요. 이제 줘야 돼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어, 손흥민 선수 왼쪽에서 공 잡았고요. 헛다리 하나 슛! 골! 역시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손흥민 선수는 이런 식으로 가운데 있는 것보다 왼쪽 윙에 나와 있어서 라인을 파거든 안쪽으로 치고 들어오든 이, 이 공간 지금 보이시는 많은 사람들이 손흥민 존이 여기라고 하는데 사실상 손흥민 존은 여기입니다. 이 위치에 손흥민이 들어가 있을 때 가장 위협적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밖으로 빠져 왼발로 슈팅을 때려도 되고 안으로 빠져 오른발로 슈팅을 때려도 되죠. 어, 아주 멋있는 골이에요. 아주 좋아요. 이게 손흥민이죠. 이런 모습을 우리가 기대하는 겁니다. 이런 모습을 제가 기대하는 거고, 이런 장면들을 손흥민 선수가 만들어주기를 굉장히 기대하는 겁니다. 네, 손흥민 공 받으러 나왔고요. 아, 좋아요. 연기해줬고요. 아, 요런 거. 그러니까 제가 아쉬운 부분이 바로 요거예요. 가족 여러분들. 방금 여기서 손흥민 선수가 보세요. 여기 서 있는 건 좋았다 그거야. 여기서 공을 본인이 받으러 나왔어. 뭐 여기까지는 그렇다 할 수 있어요. 그럼 받았죠. 그리고 앞으로 가려다가 가지 못했고 패스를 내줬으면 이번에 일로 갈 필요가 없는 게 여기 벌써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로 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그냥 다시 이쪽으로 나가주면, 이 공간을 본인이 채워주면 충분히 여기서 공을 받거나 이 볼이 라멜라에게 들어갈 수 있고, 본인이 뛰었으면 이걸 본인이 받아서 본인이 잘하는 공간에서 또 플레이 이어갈 수 있는데 공 쪽으로 또 가는 걸 볼 수 있죠. 저런 게 조금 아쉬운 것 뿐입니다. 네, 손흥민 페널티차로 들어갔고요. 슛! 골! 뭐야 이거? 왜, 왜? 옐로우 카드를 받았어? 가다가 멈췄다는 이유로? 와, 손흥민 선수 지금 화났죠? 욕하고 있어요. 저걸 가지고 지금 손흥민 선수에게 옐로우 카드를 줬는데, 아, 좀 아예 안타깝네요. 중간에 멈추는 원래 제스처를 하면 안 되는 걸로 저도 알고 있는데, 이거는 저도 정확한 룰까지, 저 룰 부분에서까지 정확히 저도 아직 파악된 게 없어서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어렵습니다. 네, 공 잡고 들어가는 손흥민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역시 사이드에서 손흥민! 이런 플레이가 나와줘야 돼요! 아, 아쉽게도 몸싸움에서 밀렸는데, 여러분 이런 모습을 기대하는 겁니다. 손흥민한테. 비록 여기서 손흥민이 파울을 줬지만 아주 좋은 플레이였어요. 네, 공 잡고 똑같이 윙어에서 들어가고요. 일 대일 해줘야죠. 화끈하게 일 대일 해줘야 됩니다. 아, 이런 거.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손흥민 선수가 여기서 왼발로 헛다리 한번 쳐주고, 왼발로 헛다리 한번 쳐주고 오른쪽으로 살짝 쳐서 낮고 빠른 크로스를 올리면 훨씬 더 효율적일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뭐 여기서 안으로 들어가서 뭐 왼발로, 왼발로 이렇게 슈팅을 하려고 했고, 아니면 여기서 오른발 아웃사이드로 패스를 주고 본인이 뛰어 들어가려고 한 것 같기도 한데, 이럴 때는 오히려 좀 더 공을 라펠로페냐로 지켜줘서 들어가는 트리표를 준다든가 이런 선택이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손흥민 들고 들어갑니다. 어, 라멜라에게 잘 줬고요. 라멜라! 슛! 손흥민! 아. 야!
비록 퍼스트 터치는 아쉬웠지만 이런 겁니다. 제 여러분, 제가 손흥민 선수한테 바라는 게 이거예요. 여기 인사이드 윙어로 들어와서 여기서 이렇게 롱 볼 받아가지고 여기서 뭐 하려는 게 아니라 딱 이거 보세요. 센터백과 풀백 자리가 현재 비어있고 요거를 그대로 파면서 본인이 공격을 가져가는 이런 뒷공간 플레이 하면은 봐봐, 못 따라온다고. 못 따라와요. 달리기가 빠르잖아요. 퍼스트 터치만 딱 좋았으면은 골이 됐을 텐데 그냥 퍼스트 터치가 안타까울 뿐이고 뭐 가끔은 이렇게 안 좋은 퍼스트 터치가 나올 수도 있겠죠. 근데 저런 게 최대한 덜 나와야 됩니다. 방금도 홀더 별로 안 좋았고요. 손흥민 패스 주고 들어가는 손흥민. 그렇죠. 저런 이 차 움직임이 좋은 거예요. 방금 손흥민 선수같이. 아, 저런 움직임 아주 마음에 듭니다. 손흥민 선수가 저런 움직임만 정말 많이 해줘도 아, 요거 좀 아쉽죠. 아, 패스 좋았고요. 나온 거 슛 하나요? 안 했고요. 오, 골이 들어갔는데 방금 같은 장면에서 손흥민이 이렇게 단순하게 끌고 들어가서 라인 타서 크로스 올리니까 좋은 골이 나왔고요. 여기서 솔직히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이 뭐냐면 공이 이렇게 진행이 됐고 공이 본인에게 다시 나왔을 때 손흥민이 여기서 머뭇거리기보다는 그대로 힘을 실어서 far post를 향해서 한번 때려봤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 반응이 굉장히 좋았고 저렇게 역시 손흥민은 단순하게 라인 파주니까 아주 좋은 골이 들어가는 걸 보면서 로렌테의 해트트릭을 완성시켜주는 손입니다. 기뻐하는 로렌테를 볼 수 있죠. 손 패스 주고, 오, 좋아요. 스탈라. 야, 방금 장면은 다시 봐야 됩니다. 이런 장면은 두고두고 봐야 돼요. 제가 지난 경기에 손흥민 선수를 많이 비판했던 이유 중 하나가 여기서 본인이 패스를 줘. 그 다음에 여기 서 있는 거야. 지금 상대방이 여기 이렇게 많은데 야, 여기 서서 연기하고 공 받고 막 이러려고 했단 말이야. 근데 지금 손흥민 선수 보세요. 순간적으로 본인이 패스를 넣어주고 뭐 하느냐. 아, 공간이 여기 있구나. 내가 이런 데 가면서 잘할 수 있지 하고 그냥 전속력으로 뛰어줍니다. 아무도 못 잡아요. 이런 거 근데 방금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빠르게 로즈를 준다거나 슈팅을 때렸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서 요렌테의 움직임도 아쉬운 게 본인이 더 들어가서 수비수 달고 들어가지고 이런 거 cutback은 들어오는 로즈가 먹게 해줬어야죠. 패스 자체가 잘 갔는데 뭐 어쨌든 간에 다른 선수들의 판단이 좀 아쉬웠죠. 아, 홀딩 플레이 좀 아쉬웠고요. 이런 홀딩 플레이는 여전히 좀 아쉬운 부분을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 경기에서는 이 홀딩 자리에 많이 가지 않다 보니까 이런 홀딩 플레이가 하기보다는 본인의 장점이 계속 살아나고 있는 거예요. 네, 라멜라 들고 들어갑니까? 패스 줍니까? 좋고요. 손흥민 골!
제가 뭐, 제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자, 지난 게임에서 계속 말을 했어요. 지난 게임에서 루카스가 이렇게 크로스를 올릴 때 손흥민이 여기서 골을 넣어야 된다 그랬는데 손흥민이 계속 이쪽 지역들에서 연계 플레이를 하려고 했잖아요. 그래서 본인이 여기서 패스를 주는 것보다 손흥민은 본인의 장점을 이용해서 이쪽 공간에 뛰어들어가서 이런 아주 편안한 골들을 많이 넣어주면 돼요. 꼭 좋은 윙어라고 해서 엄청나게 원더골을 많이 넣어야 되는 게 아니라 이런 골 많이 넣어줘도 됩니다. 아, 이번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가 이제 두 골 일 도움을 하면서 아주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는데, 이번 경기와 지난 경기를 돌아봤을 때 어떤 점이 달라졌느냐라고 하면은 손흥민 선수가 스스로 뒷공간 침투를 더 많이 했고요. 공을 받으러 나온 적도 있었지만 그 빈도수 자체가 많이 달랐어요. 지난 경기에는 뒷공간을 파면서 단순한 플레이를 하기보다는 뒷공간을 파면서 계속 어려운 플레이, complicated한 플레이를 많이 했다고 치면 이번 경기에서 확실히 좀 더 단순했고 계속 라인 브레이킹을 해주면서 뒷공간 침투해서 뒷공간에서 뭔가를 해보려고 하니까 확실히 더 좋은 경기력을 같은 팀을 상대로도 보여줄 수 있는 걸 볼 수 있었죠. 그래서 육십칠 분에 손흥민이 아웃이 됐고 나갔는데, 과연 일단 손흥민이 두 골이나 넣었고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줬기 때문에 다음 경기에 손흥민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손흥민 선수는 아무리 포체티노 감독님이 인사이드 윙어를 좋아한다 그래도 본인의 장점, 인사이드 윙어 자리에서 시작을 하되 리턴을 내주고 이런 식으로 뒷공간을 파서 본인의 매력을 좀 더 살리면 더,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마시고 오늘 하루도 트레나 프로스 디오피!